지금 다이아가 12,000개 정도 있는데 이것도 돌려주면 다이아가 얼마나 모이게 될지. 이것도 한참 걸릴 것 같으니까 혼자 다 돌려주고 오겠습니다. 오, 또 이겼고. 아, 용자골드 이거 진짜 너무 많이 나와. 또 졌고 <laughs> 또 졌고. 이겼다. 아, 다이아 좀 걸려라. 떡밥도 좀 걸려라. 오, 자연강장제. 제발. 오, 또 이겼고. 아, 새우. 졌고. 또 새우. 아, 이것도 은근히 오래 걸리네. 아, 용자골드 진짜. 아, 또 용자네. 좋은 것 좀 걸리라고. 제발. 아, 다이아 2000개짜리 한번 걸려야 되는데. 아, 또 새우. 오, 이것도 좋아. <laughs> 아, 아깝다. 또 새우. 제발. 아오. 아, 아깝다. 아, 계속 지네 또. 아, 좀. <laughs> 아, 진짜. 아! 제발. 오! <laughs> 개꿀. 아, 다이아 좀 걸리지. 오. 아, 아깝다. 아, 다이아 걸리는 것 같았는데. 아, 또 용자.
<laughs> 개꿀 잘 걸리네. 아, 야, 그래도 이거는 시간은 좀 오래 걸려도 재미가 있으니까 할만하네. 아, 뭐야, 걸린 건데. 아, 그냥 넘어가 버리네. 아, 두 번밖에 안 남았는데. 제발. 오. 아, 마지막! 제발! 오, 이겼다. 아, 용자. 다 해줬고.